1997년도 IMF 위기를 맞고 나서 자유주의 경제 개혁을 함으로써 한국의 경제 체제는 큰 변화를 겪게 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의 성공 전략도 그 이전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해외 시장 개척에서 새로운 타겟이 바뀌었다. 중국 시장을 새롭게 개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전의 주요 시장, 즉 다시 말해서 미국, 일본, 베트남, 중동 이런 시장들이 수입 시장이거나 혹은 수출 시장이었던 반면에 중국은 이 두 가지 기능을 동시에 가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중국은 한국에게 수출 시장인 동시에 공급 시장이 되었다는 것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중국의 거대한 소비 인구를 대상으로 한국의 상품들이 중국으로 수출이 되었고요. 이것은 오늘날 한국의 경제를 양적으로 크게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는 중국이 많은 소비자를 가지고 있는 동시에 또 풍부한 노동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이 중국에 진출해서 중국에서 아주 적절한 비용으로 상품을 생산할 수 있다는 거죠. 중국에서 생산된 한국의 상품들은 1차적으로는 중국 시장에서도 판매가 되지만 그것이 한국으로 와서 한국으로 수입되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또 제3국으로 예를 들면 미국, 유럽, 일본으로 수출하는 그런 글로벌 가치 사슬의 한 축으로서의 역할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수출 전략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중국은 한국 수출의 어떤 핵심적인 고리 역할을 한다. 즉 수출 시장인 동시에 공급 시장이면서 그러한 상품이 중국뿐만 아니라 한국, 서방까지 다 수출하게 되는 중요한 한국 기업의 공장 역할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한국의 수출 규모에서 중국 시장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점차 점차 늘어나기 시작해서 이제는 20%를 훌쩍 넘는 그런 수준에 도달했고요. 이것은 한국의 미국에 대한 수출, 일본에 대한 수출을 합한 것보다 훨씬 많은 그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 개척이 최근의 한국의 성공 전략 중에 하나라고 한다면 두 번째 성공 전략은 적극적인 FTA 정책입니다. FTA라고 하는 것은 Free Trade Agreement라고 해서 자유무역 협정에 해당이 되는데요. 즉 다시 말해서 교역을 자유롭게 한다. 혹은 자유로운 교역을 위한 합의가 바로 FTA가 되겠습니다. 원래는 전 세계의 자유교역을 담당하는 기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WTO입니다. WTO는 세계무역기구로서 가트의 후신이며 전 세계적으로 교역이 자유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기구이고, 그러한 목적을 위해서 끊임없이 관세를 낮춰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관세 정책, WTO의 정책은 모든 국가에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전 세계 국가가 동의해야만이 글로벌 관세가 낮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이 너무나 지난하다. 그래서 전 세계적인 공통관세를 낮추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WTO 입장에서는 새로운 전략을 채택을 했는데 그것이 바로 FTA 정책입니다. FTA라고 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무관세 정책이고요. 즉 교역하는 국가 간에 서로 상호적으로 그리고 배타적으로, 배타적이라고 하는 것은 두 나라에만 해당이 되고 그 FTA 협정을 합의하지 않은 그 나머지 국가들은 해당되지 않는다. 이런 의미에서 배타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WTO가 결정한 전략은 원칙적으로 모든 국가들은 WTO가 결정한 글로벌 공동관세의 적용을 받지만 특별히 두 국가가 FTA 합의를 보게 되면 그 나라들의 경우에는 WTO가 결정한 관세보다 훨씬 낮은 관세 혹은 무관세로 서로 교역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한 전략입니다. 그것이 바로 FTA 전략이다. 그러니까 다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한 국가 입장에서는 두 가지의 선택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한편으로 하나의 선택은 WTO가 결정한 글로벌 공동관세를 따를 것이냐, 아니면 많은 국가들과 FTA 협정을 체결해서 그 나라들과 무관세 교역을 할 것이냐. 그러니까 조금 더 자유주의적인 국가들은 FTA 정책을 취할 테고요. 혹은 FTA 협정을 선택을 할 것이고, 보다 보호주의적인 성향이 있는 국가들은 WTO의 글로벌 공동관세 정책을 선택을 하겠죠. 그리고 똑같이 FTA 전략을 취한 국가들 중에도 얼마나 많은 국가들과 FTA 협정을 체결하느냐에 따라서 자유주의 전략의 수준이 차이가 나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나라는 FTA 협정을 일부 국가들하고만 체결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국가는 가능하다면 전 세계 모든 국가들과 FTA를 체결하려고 하는 그런 국가 간의 차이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특정 국가가 얼마나 자유주의적인 교역 정책을 취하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기준으로 그 나라가 얼마나 많은 FTA 협정을 체결했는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지도를 보시면 한국이 FTA를 체결한 국가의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한국도 FTA라고 하는 데 대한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제일 먼저 체결한 국가가 칠레, 싱가포르 이런 좀 작은 나라, 그리고 한국 입장에서 볼 때 충분한 수출 경쟁력이 있다라고 보는 국가와 시험적으로 FTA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과 많은 교역을 하고 있는 큰 시장과 FTA를 체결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미국입니다. 그래서 미국과 한국 간의 FTA 협정을 체결했는데 그 과정에 긴 협상이 이루어졌고요. 당시 노무현 행정부, 노무현 정부 당시에 엄청난 국내적인 반대 여론이 있었습니다. 특히 농산물 분야 관련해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반대 여론을 이겨내고 FTA를 체결했고요. 그 이후 과연 한미 FTA가 한국에게 얼마나 큰 이득을 주느냐, 혹은 성공적인 협정이었느냐를 트럼프 대통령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미 FTA가 미국에게 불리했다, 그동안 많은 불이익을 줬다라고 주장하면서 한미 FTA 개정을 요구를 했고 새로운 개정 협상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만큼 한미 FTA를 체결할 당시에는 한국이 큰 우려를 했고 또 국내적으로 많은 비판 여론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FTA를 성공한 것이 결과적으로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여준 잘한 선택이었고 성공적인 협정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한미 FTA 협정의 다음 한국은 유럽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서 EU와 FTA를 체결했습니다. EU와의 협정은 농산물 문제가 그렇게 미국만큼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혹은 한미 FTA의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훨씬 순조롭게 진행되었고요. 그래서 한국과 EU 간에 이제 무관세로 서로 상품을 수출하고 수입하는 그런 관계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시장이 동남아입니다. 아세안 10개국과 한국은 FTA를 체결했고요. 그래서 한국이 생각하는 큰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 유럽, 동남아를 체결한 다음에 가장 마지막으로 중국과 FTA를 체결했습니다. 중국의 경우에도 농산물 우려가 있긴 있었습니다만은 농산물 분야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특별 조항을 만들어내므로 해서 국내 여론을 비교적 잘 무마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국이 추진하고 있는 많은 해외 시장과는 거의 대부분 FTA를 체결함으로 해서 한국이 가지고 있는 무관세 해외 경제 영토는 방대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국가 간의 경제 협력을 몇 가지 단계로 나누어 보고 있는데요. 제일 낮은 단계가 FTA입니다. 그거보다 조금 높은 단계는 관세 동맹이고요. 그 다음에 단일시장입니다. 유럽 국가들은 서로 단일시장까지 발전을 했고요. 한국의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FTA를 최대한으로 전 세계적으로 확대하는 수준에 지금 머물러 있고요. 한국의 입장에서 아직 아쉬운 부분은 일본과의 FTA를 아직 체결하지 못하고 있다. 물론 한일 간의 FTA 협상은 오래전부터 김대중 대통령 시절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의 어떤 국내 정치적인 문제로 인해, 역사적인 문제로 인해서 아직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하나의 좀 과제로 남아 있고요. 한국, 일본, 한일 간의 FTA가 체결하게 된다면 진정으로 한국의 수출 시장의 대부분은 무관세 협정을 맺게 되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시장이라고 한다면 러시아와 남미 시장인데요. 이 두 지역은 현재로서는 한국과의 교역이 그렇게 크게 비중이 높지는 않습니다만은 장기적으로 볼 때는 그 자체가 큰 시장이기 때문에 한국 기업으로서는 상당히 전망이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향후 과제는 바로 이러한 러시아와 남미 시장과 FTA를 체결하게 된다면 그야말로 명실상부하게 한국은 전 세계 모든 국가와 무관세로 교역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약은 한국은 2차 대전 이후 보호주의가 아닌 세계 경제 편입 전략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일본과의 관계 정상화는 한국의 수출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또한 베트남 붐은 한국 경제에 필요한 외화를 제공하였습니다. 아울러 중동 붐은 한국의 건설 산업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한국의 수출 경쟁력이 질적으로 변화하였고 1990년에 드디어 흑자 교역을 달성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기반으로 한국은 중진국 함정을 극복하는 데 성공하였고, 최근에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자유무역지대를 확대하고 있습니다.